매년 발생하는 구제역, 고병원성 에이아이 등의 가축 전염병은 그야말로 농가를 초긴장 상태로 몰아넣는데요. 이번에는 소 결핵이 인천에서 올해 들어 처음으로 계양구에서 나왔습니다.
네, 자세한 얘기는 스튜디오에 나와 있는 취재기자에게 들어보겠습니다. 이정아 기자가 나와 있습니다. 이정아 기자, 이번 이 소 결핵 감염, 계양구에서는 사 년 만에 발생한 일이라고 하던데 어떻게 된 건가요?
네, 맞습니다. 인천 계양구에서 소 결핵이 사 년 만에 발생했습니다. 제이 종 가축 전염병으로 알려진 소 결핵에 소들이 감염된 것으로 확인되면서 이동 제한 조치가 내려졌는데요. 앞서 계양구 방축동의 한 농가에서 십사 개월 된, 어, 소가 결핵의 감염이 확인됐고, 어, 이때까지는 한 마리가 감염된 것으로 확인이 됐었는데 최근에 추가로, 어, 감염이 된 것이 또 확인이 됐습니다.
네.
방역당국은 소 결핵 감염이 확인되자마자 함께 사육했던 소 쉰두 마리에 대한 검사를 진행했는데요. 여기서 십삼 개월 된 소 한 마리와 또 오 개월 된 송아지 두 마리까지 모두 세 마리가 추가로 감염된 것을 확인해서 결국 네 마리를 모두 살처분하고 추이를 지켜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누구보다 뭐 농민들의 상심이 가장 큰 상황입니다.
네, 네 마리만 살처분을 했는데요. 사실 이 구제역 같은 경우에는 발병을 하면 전체를 살처분하잖아요.
그렇죠.
이 소 결핵 같은 경우에는 어떤 점이 다른 건가요?
네, 차이점이 있습니다. 구제역 같은 경우에는 가축의 제일 종 바이러스성 전염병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공기 전파로 이루어집니다.
음.
어, 그래서 대부분 이 전량 살처분이 이루어지고요. 반면에 이종인 결핵은 만성 세균성 전염병입니다. 어, 접촉 감염이 되기 때문에 처분 규모에 있어서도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네, 이 소 결핵이라고 하면은 축산업계 관계자를 제외하고 일반인들에게는 조금 생소한 질병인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이 소 결핵이라는 질병에 대해서 추가적인 설명도 좀 해주시죠.
네, 사실 소 결핵은 우리나라에서 매년, 어, 수천 마리의 양성 개체가 계속해서 발생하는 이 없어지지 않는 가축 질병 가운데 하나입니다. 따라서 현재 정부는 젖소에 대해서는 의무적으로 결핵병 검사를 하고 있고요. 어, 도축장에 출하되는 소를 대상으로도, 어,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국가가축방역통합시스템에 따르면 지난 이천십오 년에는 이천팔백여 마리였던 결핵감염소가 이천십육 년에는 삼천이백여 마리, 이천십칠 년에는 그 이상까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소 결핵은 사람에게도 전염될 수 있는 이 인수공통 감염병이라고 알려져 있어서 방역당국도 바짝 긴장을 하고 있는데요.
음. 네.
사람에게 전염이 된다고 하니까 혹시나 걱정하는 농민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하지만 소 결핵이 실제로 전염되는 것은 매우 드문 일이라고 합니다. 인천보건환경연구원 관계자의 말 함께 들어보시죠.
감염 위험은 있는데요. 사실 그렇게 그렇게 높은 가능성으로 감염되는 건 아니거든요. 직접 접촉을 한다면은 가능성이 있기는 하지만 그렇게 그냥 단순하게 소 다루시고 이런다고 소랑 같 소랑 접촉 단순 접촉하는 것만으로는 쉽게 감염되진 않습니다.
네, 그럼 방역당국은 앞으로 이 소 결핵 사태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해 나가게 되나요?
네, 계양구에서는 사 년 만에 발병이고 인천시에서는 올해 들어 처음입니다. 방역당국도 바짝 긴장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소 결핵 판정을 받아 살처분한 네 마리에 대한 역학조사를 벌인 결과 경기도 남양주에서 두 마리, 김포에서 두 마리가 각각 매매돼 계양구의 축산농가로 유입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미 남양주 축산농가 한 곳의 소 백 마리에 대한 검역을 조사한 결과 다행히 모두 음성 판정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 인천보건환경연구원은 오늘이죠. 십이 일에 김포 축산농가 두 곳의 소 백오십여 마리에 대해서도 검역을 진행을 했는데요. 현재 계양구 관계자는 이동 제한과 살처분 조치를 완료했다면서 만성, 만성질병인 소 결핵은 추가로 감염이 나올 수도 있어서 판정일로부터 육십 일 간격으로 두 번 검사를 진행해서 음성 판정이 나오면 그때 이동 제한 조치를 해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때문에 석 달 이상 좀 추이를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당장 오늘 김포 쪽을 중심으로 역학조사를 진행을 했고요.
네.
방역당국과 농가에서도 추가 감염이 이제 확인이 될지 좀 예의주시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혹시나 다시 추가로 또 감염이 발생한다면 후속 취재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오늘 계양구에서 발생했던 소 결핵 관련된 얘기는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